은혜와 고마움을 알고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은 아르바이트 일, 노동일 하면서도 돈 벌려고 하지만 은혜와 고마움을 모르고 가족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돈을 좋아하지 않는다.
강원도 산간 벽촌에 사는 30대 청년이 있었습니다. 집안이 어려워 초등학교도 겨우 졸업한 이 청년은 몸이 불편한 홀어머니와 살면서 먹고 살기 위해 남의 집 농촌 일을 도우며 살았습니다. 이웃 동네에 자신과 사정이 비슷한 집 여자와 결혼하여 연년생 자녀 3명을 키우며 자기 땅 한 평 없이 남의 집 농사일에서 생계를 이어나가야 했죠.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기움폰 이야기를 듣게 되고 기움폰을 사용하게 되면서부터 좋은 일이 생기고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. 힘든 노동일 하지 않아도 돈을 잘 벌게 되어 읍내에 있는 집을 사고 자가용도 갖게 되었습니다. 읍내에 나와 사니 아이들 교육도 더 잘하게 되고 아이들도 신이 나고 즐거워했습니다. 자전거도 없이 살던 사람이 집과 자가용을 갖게 되고 힘든 노동일 안 하고도 돈 걱정 없이 살게 되니 기움폰이 세상에서 제일 좋다고 말합니다.
기움폰을 가지고 사용하게 되면 초등학교밖에 못 배워도 앞이를 보고 아는 지혜인이 될 수 있다. 지혜가 생기면 돈과 기술 없이도 돈을 쉽고 편하게 벌 수 있는 것들이 보인다. 앞이를 보고 아는 지혜만 있으면 돈을 쉽고 편하게 벌 수 있다. 돈이란 젊은 혈기와 힘만으로 벌 수 없다. 젊은 혈기의 힘으로 돈과 재산을 가질 수 있다면 힘든 일하며 가난하게 사는 청년은 없을 것이다. 세계 명문대 박사증을 가지고도 힘든 일하며 월세방에서 사는 사람도 많다.